시편과 요한계시록에 보면 생명책이라고 하는 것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구원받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우리가 믿음을 지켜내었는가, 그리고 어떻게 우리의 믿음이 성숙하여졌는가, 그리고 하나님을 증거하고 높였던 이야기, 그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는 생명책이 있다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러면 그 생명책에 나에게는 어떤 이야기가 쓰여 있을까요? 우리의 삶이 쉬웠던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만만하게 살았던 적 없지요. 늘 어렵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어려움은 신앙이 잘 성장할 수 있는 좋은 토양이 된다라고 위로하고 격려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항상 신앙 가운데 끊임없이 성장하기를 격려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전서 나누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려움 가운데 어떻게 신앙을 지켰는가, 지키는 것에서 넘어서서 어떻게 성숙해 갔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베드로 사도의 가르침에 권면과 지혜가 담겨 있는 곳이 베드로전서입니다. 그래서 처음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이렇게 물었죠. 어려움 가운데 있느냐? 그럼 너희는 누구냐? 내가 나를 잘 알아야, 나의 정체성을 이해할 수 있어야 어려운 문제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너희는 누구냐? 답은 나는 나그네이다. 이 땅을 살아가는 나그네다 라고 했습니다. 나그네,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 크게 애착하지 않고 이 땅에 많은 것을 두지 않으며 늘 본향을 향해 움직이는 사람. 그래서 이 땅에 나그네라 부름받은 우리는 지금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세상에 있을 때 혹 세상이 나를 환영하고 또 이 세상이 나를 좋아할 때도 우리는 가야 할 방향, 가야 할 목표가 분명하고 그 목적을 향하여서 움직이고 주님이 더 잘 보이는 장소로 움직일 수 있는 사람, 이 시대의 나그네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성장입니다. 그것이 성숙입니다. 우리는 믿음이 성장하고 있는가? 우리의 믿음은 성숙해져 가고 있는가? 이제 2장에 들어서서 좀 더 디테일하게 베드로 사도는 이야기하는데, 성숙하기를 원하는가? 나그네들이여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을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해 볼게요. 첫 번째는요, 성도들에게는 안전한 집이 있답니다. 그 집은 이곳이 아니라 하늘나라라는 거예요. 근데 왜 그곳이 안전하냐? 하나님의 유산이 있는 곳입니다. 우리는 유산 그러면 뭐예요? 얼마예요? 그런데 성경은 유산이 뭐냐, 얼마냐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우리가 상속받을 유산은 하늘에 있는데 바로 그러기 때문에 우리의 유산이 하늘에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집착하지 말라. 이 땅의 것을 더 가지려고 욕심부리지 말라. 우리는 나그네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델을 따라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 왜냐하면 우리는 성도이니까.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니까. 성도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거룩함, 바로 거룩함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거룩함이란 모든 삶의 어려운 방식 속에서 우리가 지켜내야 할 하나의 원리와도 같은 것입니다. 분명하고도 명쾌하게 다른 것 없이 오직 하나, 거룩함을 지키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라, 그것이 인자하심의 맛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맞다면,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 바로 나그네인 내가 그것이 분명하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맛보아야 합니다. 아니요, 우리에게는 이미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맛봄의 경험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 베드로전서 2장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맛보았다면 맛보기를 갈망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모함이 있어야 합니다. 인자하심의 맛, 이것은 그냥 한번 테스트한 것이 아니라 이것이 구원받은 자의 소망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주의 인자하심 조금씩 들어가 보죠. 인자라고 하는 단어는 구약에서부터 쓰여졌습니다. 구약에서는 헤세드라는 말을 썼는데요, 우리말이나 영어로 한두 단어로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쓰여졌던 모든 것들, 특별히 성경의 배경으로 쓰여졌던 것을 요약해 봤더니 어느 곳에 쓰여졌는가? 좋다라고 했을 때, 그리고 친절하다라고 했을 때, 세 번째는 유익하다라고 했을 때 인자하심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인내가 담겨 있고요, 사랑이라는 단어가 담겨 있습니다. 너무 많으면 이렇게 요약해 드릴게요. 인자하심이란 구약 전체에 나타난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성품을 하나로 요약하면 인자하심입니다.
돕기 위해서 잠언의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인자와 진리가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인자가 어려울까봐 진리라고 하는 동의어를 같이 꺼냈습니다. 인자와 진리, 자, 이것은 늘 우리 성도에게, 그리스도인에게 꼭 붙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한 번 더 강조하기 위해서 목에 메고 또 마음판에 새길 수 있어야 한다. 즉 이것은 항상 내 곁에 있어야 하고 언제든지 내가 쓸 수 있는 것이어야 하고 사용할 수 있는 가장 내 삶에 유익한 것, 그것이 바로 인자요 진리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덕목입니다. 성도들은 덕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덕이 없으면 어떡합니까? 그러면 덕은 어떻게 오는가? 예, 덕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그대로 따라가려 할 때, 그분을 배우고 그분을 그대로 본받으려고 할 때 덕은 우리 안에서 생겨나는 것입니다. 인자함이 그것입니다. 인자함은 하나님의 속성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인 것입니다. 동시에 성도, 이 땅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할 우리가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할 덕목이 바로 인자다라는 것입니다. 인자는 가까이 있어야 인자하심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가까이 하다 보면 인자함의 덕목이 내 삶에서 나타나게 되고 그것이 우리의 인격이 되고, 그럴 때 비로소 인자한 사람, 인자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구약에서 나타난 인자하심입니다. 신약에, 우리가 읽은 베드로전서에 그리고 곳곳에 인자라고 하는 단어가 썼는데 신약은 어떤 단어를 썼는가? 크레이스토스라고 했습니다. 크레이스토스를 영어로 번역하면 goodness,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서 자비라는 단어로 번역하기도 했습니다. 예, 이 역시 좋다, 친절하다, 유익하다라는 것으로 각각의 신약 성경 속에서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는 덕스러움이 나타나야 되는데 이 덕스러움, 자비, 이것이 표현되기 위해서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야만 우리가 인자하심을 가질 수 있다, 인자함의 덕목을 지닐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나그네로 사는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구별된 성품이 있어야 합니다. 인자함의 인격에 이르는 신앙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 시대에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별명이 있었어요. 바로 크레이스토스입니다. 왜냐하면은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헬라어가 크리스토스예요. 크리스찬, 크리스토스, 언어 쉬우시죠? 크리스토스는 크레이토스다. 그리스도인들은 참 자비로웠다. 그리스도인들은 인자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읽으면서 꿈이 생기고 소망이 생기네요. 우리 시카고에서 우리 교회를 평가할 때 Hanmee교회는 참 인자한 사람들이 많아. 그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예배자 되시기를 축복하여 드립니다. 우리 옆집에는 그리스도인인데 참 인자해. Hanmee교회 다닌대. 이게 우리의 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크리스토스, 그리스도인은 크레이스토스, 인자한 사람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인자는 이해되었는데 왜 맛보라고 했을까요? 인자하심을 갖는 거 아닐까요? 그리고 인자하심을 꿈꿔라, 그게 맞는 말 아닐까요? 문법상? 그런데 왜 인자하심은 맛보라고 했을까요? 거짓과 참을 구별할 때 우리가 감각에 의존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과학의 시대에 살고 있으니까 이 부분이 약한데 베드로전서 전혀 과학이 없는 시대입니다. 과학이 없는 시대에 참과 거짓을 구별할 수 있는 것은 딱 하나, 내가 맛보는 것입니다. 그 맛을 알고 그 맛을 기억하고 그래서 끝까지 그 맛을 찾아가는 것, 그 맛에 취하는 것. 그래서 인자하심에 맛보라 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그렇대요. 어떤 신문에 보니까 맛이 다름으로 경제지수가 달라질 수 있대요. 그래서 각각의 맛을 점검하는 사람들이 전문인들이 들어있대요. 버거킹에도요, 맛을 점검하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 한인 2세대네요. 우리 한인이 그렇게 맛을 잘 구별한다네요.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라. 한번 맛보게 되면 그 맛에 취하게 되고 다른 어떤 맛으로도 만족할 수 없는 그 맛, 그래서 먹지 않고서는, 다시 그것을 경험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갈망함, 그것이 인자하심이고 그 인자하심을 맛보고 인자하심을 갈망하고 인자하심을 사모하며 그 인자하심을 가질 수 있는 이 땅의 그리스도인 나그네가 되어야 한다. 베드로 사도는 침튀기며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인자하심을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인자하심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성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삶에 계속해서 도전되어지는 그 어려움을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앙의 성숙은 나만을 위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살아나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비행기 타면 그러잖아요. 비행기가 응급 상황에 처하게 돼서 산소 마스크가 내려오게 되면 먼저 내가 끼워야 되고, 내 옆에 아이나 노인이 계실 경우에는 내가 먼저 호흡기를 끼고 그 다음에 끼워줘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성숙해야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겁니다. 교회가 성숙해야 세상을 돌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맛보다 좀 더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맛보면은요, 인생의 방향이 생깁니다. 헷갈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살면서 우리는 참 헷갈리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에서 베드로는 성도를 나그네라 그랬습니다. 나그네의 장점은 이 땅에 관심을 두지 않는다. 하지만 나그네의 단점이 있습니다. 잘못하면 방황할 수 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인생을 나그네라 이야기하면서 나그네가 갖는 최대한의 약점인 방황할 수 있는 소지를 없애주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인자하심을 맛보라. 맛은 분명하기 때문에 방황하지 아니하고 헷갈리지 아니하고 그 방향을 향해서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갈 수 있습니다. 어려움이 내게 혼돈함을 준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안 계시는 걸까? 왜 내게 이런 어려움이 있지? 혼돈된 세상 속에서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인자하심의 맛, 그 맛을 쫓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삶의 direction, 주님의 인자하심의 방향 놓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인자하심, 처음에 말씀드렸습니다. 좋다라는 뜻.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창세기에 하나님은 이 땅을 지으시고 그리고 사람을 창조하시고 참 좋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막연한 좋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참 좋다, 그것이 인자하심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it is good, 참 좋다라고 하신 뜻에서는요, 하나님 안에서 회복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땅이 흑암 중에 가득했을 때 하나님은 창조하시면서 하나씩 회복하셨습니다. 회복, 안식일은 회복의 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가 되신 것은 그 안에 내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인자하심이란 바로 회복의 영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창조, 그것은 하나님의 질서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질서, 하나님의 원칙을 갖겠다, 흔들리지 않겠다, 헷갈리지 않겠다. 이것이 바로 인자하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것, 예, 나는 하나님의 이끄심, 그 하나님의 리더십에 순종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자하심, 그 인자하심을 맛본다라는 것입니다.
맛본다라는 의미 속에서는 한 달에 한 번 맛보는 것 아닙니다. 날마다 맛본다. 날마다 인자하심을 맛봄을 통해서 인생의 방향이 정해지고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 정해지고 혼동되어지지 않는 인생살이가 되는 것, 하나님의 이끄심에 순종하는 것, 그 일이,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회복될 수 있는 것, 그것이 주의 인자하심에 맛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자하심을 맛볼 때 우리에게 부어지는 축복이 있습니다. 그 축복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 앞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몰입, 이제 우리는 집중이라는 단어를 쓰지요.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 맛이 얼마나 좋은지, 그 맛을 맛볼 때 방향이 정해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을 때 오직 하나님만 보여지는 그곳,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주만 바라보는 집중력이 우리 안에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자하심의 맛은 무엇인가? 본문 2절에는 이러한 예화를 들었습니다. 갓난아이가 젖을 사모하는 그 마음, 그 마음으로 말씀에 집중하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것을 사모하라라는 것입니다. 갓난아이들은 오직 먹고 싶은 욕구입니다. 젖을 먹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배고프면 웁니다. 먹기 전까지 그 울음 그치지 않습니다. 어린아이가 자기의 욕구가 채워지기를 필사적으로 울듯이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기 위해서 그렇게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맛본 사람이 거듭난 그리스도인, born again Christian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인자하심의 맛을 보고 계십니까? 우리가 이 땅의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는 그래야 되는데 나의 삶 속에 얼마만큼 말씀에 대한 갈망함이, 말씀에 대한 욕구가 내 안에 있는가 돌이켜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맛보아야만 하나님의 세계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기도가 달라집니다. 우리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거 내게 꼭 필요해요. 이 일 내게 주세요. 이 일 해야 합니다. 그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좀 약한 기도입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아 한다면 우리의 기도는 좀 더 업그레이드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하나님, 내가 원하는 이 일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내가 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만약 내가 그 일에 힘에 부친다면 하나님 힘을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기도가 바뀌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인자하심의 맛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맛을 볼 때 기도가 바뀌어집니다. 내 중심의 기도에서 주님의 일을 하는 즐거움으로 가득 찬 기도. 그래서 그 일을 하면서 주의 즐거움을 맛보는 사람의 기도로 바뀌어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진정한 축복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깊게 깨달은 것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에 채우면서 그 말씀 속에서 인자하심의 맛을 보고 있는가? 말씀에는 분명히 맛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인자, 헤세드라고도 했습니다. 신약에서는 크레이스토스라고도 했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삶 속에서 맛보아야만 합니다. 인자하심을 맛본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맛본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맛본다라고 하는 것은 그분의 인격이 내게, 내 안에 나의 인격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야 하고 말씀에 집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채운다 그러면 내게 기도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내 기도가 달라지고 있는가? 그러면 나는 얼마만큼 말씀으로 채우고 있는가? 그걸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처음 시작할 때 생명책 이야기를 했습니다. 신앙을 잘 지키고 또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했던, 하나님을 증거하고 높였던 이야기, 그 이야기가 생명책에 기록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심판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대를 넘어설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심판이 두렵지 않습니다. 그 심판대 앞에 당당하게 서고 싶습니다. 설 수 있습니다. 바로 그 비결은 하나입니다. 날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맛봄으로 내 삶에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 기도가 끊임없이 개혁되고 변화되는 것, 이것을 경험하는 그리스도인, 바로 그 나그네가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의 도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벌써 10월입니다. 10월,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십시다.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십시다. 맛본 사람은 항상 그 맛을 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맛있는데. 그리고 그 맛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런 맛집, 이제 Hanmee교회는 60년을 넘어서 맛집이 되어져 가는 겁니다. 그렇게 말씀을 채워 인자하심의 인격을 지니는 이 시대의 나그네, 바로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여 드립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그리하겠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날마다 맛보는 그리스도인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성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이 나의 인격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나를 바라보고 나와 함께 있는 모든 이웃들에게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이 전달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인자하심을 맛보기를 원합니다. 그 맛을 전달하기를 원합니다. 그 맛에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그 맛을 갈망하기를 원합니다. 인자하심의 맛, 이제 그 맛이 우리 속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인자하심을 나타내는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 10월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